으뜸50안경점에 왔는데요. 안경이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선글라스도 많이 있고요. 여기 이쪽 벽면에는 선글라스인 거죠? 선글라스는 보통 가격대가 어떻게 되나요?
저렴한 거는 49,000원짜리부터 있고요.
49,000원짜리는 어떤, 여기에 있는 거는 이제 다 49,000원짜리인가요?
네.
46,000원.
46,000원이네요. 그건 이제 네, 네, 맞아요.
청광 차단 렌즈죠?
네.
아, 청광 차단 기능이 있는데도 이 정도 가격인 거죠?
또
뭐 컴퓨터를 많이 하거나 스마트폰을 많이 본다면은 청광 차단을 하는 게 낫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뭐 색깔에 민감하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아, 네. 여기는 조금 더 비싼 테들.
네.
아, 네. 그리고 콘택트 렌즈는 가격대가 보통 어떻게 되나요? 요 아큐브 렌즈 브랜드가 제일 많이 있는 거죠?
이제 좀 유명해서 자주 나가는 제품이고, 뭐 가격이 저렴하게 쓰실 수 있는 건 모이스트 제품.
예. 네. 예. 아, 요게 제일 아큐브에서 제일 가장 싼 것들인가요?
그다음 네, 착용감도 괜찮고 가격도 네, 40개가 27,000원, 대용량은 52,000원.
요게 30개에 2만 원이라는 건가요? 아, 40개가 27,000원.
정말 저렴한 거를 원하시면은 이제 국산 제품이고 클리어 원데이 제품.
예, 네. 국산 제품이요? 요거 확실히 싸네요.
네,
아까 그 아큐브가 제일 싼 게 2만 원이었는데 요거는 30개 13,000원.
네.
여기 있는 테들은 가격대가 어떻게 되나요?
이게 좀 수입 제품들인데 보통 이제 10만 원 초반대에서 네, 2, 30만 원 정도 가격대고요.
네. 아, 수입 제품들 좀 있네요. 아, 요 발리 제품은 가격대가 어느 정도, 프랑스산인가요? 이거는? 예, 그런 거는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15만 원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아, 15만 원 정도요?
네,
아, 지금 행사 가격에 15만 원.
네.
요즘 뿔테가 많이 나가서 그런가 뿔테가 종류가 엄청 많이 있네요. 요즘 가장 많이 나가는 테가 이제 뿔테 종류죠? 뿔테랑 어떤 것들 동그란 스타일 많이 나가고 밝은 색이요?
이렇게 동그란 스타일이나 요즘에 있잖아요.
아, 이런 밝은 색들.
네네네. 이런 밝은 색들 아니면 저 뒤에 39,000.
39,000원 요 라인이요?
네네네네네.
아, 여기 있는, 아, 위에가 좀 강조된 테이 스타일이요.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이런 것들이 많이 나갔구나. 아, 요 라인은 79,000원, 위에는 99,000원.
이런 식으로. 네네. 네, 위에가 이제 99,000원.
아, 고글도, 예.
이게 지금 저희가 55,000원 행사 상품.
여기 있는 거 다 이제 59,000원에, 아, 여기 있는 게 오클리요.
네네네네. 국산인데요. 네네네.
오클리는 10만원 중반대요.
그 정도 될 거예요. 저희가 원래
네. 안경 렌즈 가격표는 이제 체인점이라서 전국이 다 동일한 거죠.
네네네.
이게 압축 정도에 따라서 하는 거고, 1.74가 가장 많이 4번 압축인가요, 이게?
네네네. 네네네. 네. 아니신 분들.
아, 이렇게 가격이 싼 거예요?
네네.
1.74가 난시까지 해도 56,000원?
네. 난시가 많으신 분들이 56,000원.
예.
이게 기본적으로 난시 있는 게 46,000원.
조금만 있으면 46,000원.
다른 데보다 거의 한 3분의 1 가격 정도. 이거 선글라스 같은 경우도.
예, 예, 네.
선글라스 렌즈도 요즘에 저희가 이렇게 변색 렌즈들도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하고요.
예.
그리고 그다음에 선글라스 렌즈도 이제 손님이 이제 시력 많이 나쁘시잖아요.
예.
그러신데 뭐 4번 압축한 거는 지금 하이 커브 자체가 안 나오고요. 그건 안 나오고 이게 다초점이라든지.
아, 네. 다 초점이고, 아, 이거는 이제 비싼 수입 브랜드들, 아,
네네네. 이제 수입 브랜드들, 네. 수입 브랜드들도 기존 가격에서 이제 저희가 50%씩 다 해드려요.
아, 수입 브랜드 뭐 비싼 자이즈는 이 정도 하고, 아, 예.
네. 블루 라이트 차단돼 있고, 네네.
블루 라이트가 차단되고, 그러면은 46,000원짜리 렌즈를 지금 한 거고, 아, 이거는 양면 비구면은 아니고 단면 비구면이고, 그리고 케미 렌즈, 케미 회사에서 만든 거죠?
4번 압축하시는 거. 그게 46,000원. 네네네. 네. 네네네네. 네네네. 색상. 예, 예.
아, 네.
색상 들어가는 거는 이제 가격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예. 그러면 오늘 제가 맞춘 안경 총 가격은 46,000원에다가 안경테 가격 69,000원이죠.
해가 69,000원이요. 네. 그러면은 아마 다른 데에서 렌즈 가격 나올 거예요.
네. 네.
<laughs> 하시면 11만 5천 원.
그래서 11만 5천 원.
네.
아, 네.
<laughs>
엄청 저렴하네요. 으뜸 50 안경에서 50이라는 거에 뭐 의미가 있나요?
거의 대부분 50% 이상이 할인이 되기 때문에.
네. 아, 50% 반가격이라는 의미가 50인 거죠?
네네네네네네네네.
이 안경 라인이 고도근시에 특화된 안경테인가요?
이제 고도근시에서 네네네네.
왜 그런 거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옆에 사이즈가 좀 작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 안경 크기.
사이즈라는 게, 아, 안경 알 크기가 맞아요.
네네네네네.
저도 이제 고도근시라서 안경 알을 작은 걸 써야지 두꺼운 게 조금 없고 또 가벼워지니까, 예.
네네네네. 그러시고 요즘에 이제 일반 안경테인데 옆에 보시면 이쪽이 이제 두께가 네네네.
아, 이게 좀 두께감이 좀 있네요. 아, 그래서 좀 두꺼운 걸 좀 커버를 해준다는 의미인 거죠?
그쵸. 커버를 해주죠. 네네. 요즘에 그러니까 요즘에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각지게 위에 이렇게 돼 있는 거나 아니시면 이렇게 예, 둥근 스타일이나
색깔만 다른 건가요? 예. 예. 이거는 완전히 동그랗게 돼 있는 라인이고, 아, 요거, 이렇게 갈리는 거네요. 이거는 약간 완전히 동그란 모양, 이거는 약간 역삼각형 모양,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으뜸50안경 뭐 PB 상품인 건가요?
네네네네네. 그렇게 만들고요.
예.
이게 전체적으로 이 전면부부터 다리까지 싹 티타늄으로 나와 있는 거.
아, 티타늄이요.
네네.
티타늄이 특징이 이렇게 좀 구부러지고, 그래서 좀, 아, 예, 예.
네. 약간 메모리 기능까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네, 저도 이런 게 편하더라고요.
네네. 네.
예.
그 앞에 전면부까지 다 이게 티타늄으로 되어 있기 이렇게 들어보시면 정말 가벼워요.
예. 예. 아, 안경테 가격이 69,000원.
네. 69,000원. 네.
아, 69,000원이고, 국내에서 생산한 거네요.
네네네네네네네.
중국산이 아니고 국산이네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고도근시 안경으로 이제 T ELET가 있고, 69,000원이 이제 판매가인데 정확히 이 가격에 판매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네네네.
아, 그래요?
저희가 이게 전체적으로 다 가도 이제 다른 데 으뜸하고 다 가격이 다 똑같이 저희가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체인점이라서 전국 다 이제 동일하게 정찰가 하고 계신 거죠?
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네네네.
그러면 제가 일단 이 중에서 안경테를 골라야겠네요.
네.
약간 좀 동그란 거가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
근데 요즘
요거는 살짝 그레이색인 거죠? 이거는 그레이색인가?
네.
무광 그레이색.
네네네.
무광도 있고, 이렇게 유광 골드 색상. 아, 이렇게, 네, 완전히 이것도 유광 실버 색상.
이렇게 은색도 있고요. 네.
실버 색상 있고, 블랙 색상은 지금 현재는 요 모양만 있고, 블랙은 무광, 이건 살짝 브라운이네요.
브라운. 네네.
이거는 브라운.
제가 봤을 때 그레이가 어울리시지 않으실까요?
예, 그레이요. 요 그레이 한번 그러면은 잠깐 한번 써볼게요.
네.
근데 이게 안경 알이 작다 보니까 좀 얼굴 좀 넓은 사람이 껴도 되려나요, 이게?
네. 여기 보시면은 이 옆에 쪽 있잖아요.
<laughs> 예. 네네.
왜 이게 고도근시용이냐면 여기 렌즈 사이즈는 적은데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데들이 다 넓어요.
예. 아, 요게 좀 많이 나왔구나. 아, 요것도 살짝 긴 건가요?
네네네네. 옆으로, 예, 예. 그래서 더 넓기 때문에 얼굴 크신 분들도 충분히 네네네 가능하실 거예요.
아, 예. 아, 예.
그리고 저희가 옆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얼굴에 예, 다 맞춰드리기 때문에 밝은 색은 어떠세요?
잘 늘어나기 때문에. 네.
동그란 게 좋으세요?
예. 일단 제가 얼굴이 좀 약간 역삼각형이라서 동그란 게 좀 부드러워 보이는 것 같긴 한데요. 다른 것도 한번 껴볼까요?
네, 밝게.
이것도 둥근 거예요?
예, 예, 둥근 건데
아, 금테네요. 근데 요즘 저기 금테도,
그레이가 더 나으시네요.
아, 그래요? 네. 아, 약간 실버 색상 한번, 아, 그럼 실버랑 그레이 중에 한번 좀 골라봐야겠어요.
<laughs> 블랙과 뭐. 저는 네네
예. 그레이는 무광이고,
네
그레이로 한번 새롭게 한번 <laughs> 써볼게요.
네네
예, 그레이로 해서, 그레이는 지금 동그란 게 있는 거죠? 아, 근데 어차피 제가 고도근시가 되게 심해서 아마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안경알은.
네네네네 네네 네네.
예, 마이너스 8 정도거든요.
이거 검사 한번 네 검사
그러면은 이제 안경 도수를 몇으로 맞출 건지 시력 검사를 해볼게요. 이 장비가 좀 괜찮은 장비인가요?
비교적 최근에 나온 제품이긴 한데, 네.
아, 최근에 나온 제품이에요. 몇으로 나온 거죠, 그러면요?
요거는 저희가 정확히 검사를 해봐야 알아요.
예.
요거 가지고는 저희도 이제 유추를 할 수는 없고요. 고객님의 도수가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근데 제가 예전보다 더 많이 나빠진 것 같아요.
네. 요건 이제 뭐 말씀드렸지만 그
마이너스 9, 10, 거의 10까지 떨어졌네.
기계로 이제 얼추만 이제 보는 거기 때문에 정확한 건 아닙니다.
예. 네. 근데 거의 맞게 들어간다고 보면 되잖아요.
아니요, 꼭 그렇지도 않아요.
아, 그렇진 않아요?
예.
요거는 난시인가요?
그렇죠. 이게 앞에 게 이제 근시 도수고 뒤에 있는 게 난시 도수고.
난시? 전 예전에 난시가 한쪽에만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두 쪽 다 있는 걸로 나왔죠?
뭐 측정했을 때는 그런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실제로 검사를 하면은 요 정도 난시는 거의 안 나온다 보시면 되세요.
예. 예. 아, 그래.
네.
아, 실제로 그럼 또 이제 검사를 하는 거예요?
네, 검사를 여기서 계속 하는 거고요.
아, 어디서 또 하는 건가요? 아, 여기서요? 결과가 어떻게 나온 거죠?
이제 위에는 근시 도수고요. 오른쪽 왼쪽이고, 네, 근시가 오른쪽이 8.5, 왼쪽이 9.5가 나오고, 밑에 거는 난시인데 이제 오른쪽만 마이너스 0.50이 난시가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 눈, 왼쪽 눈, 근시가 마이너스 8.5. 예. 예. 왼쪽만 0.5가, 아, 오른쪽만, 예. 두 개, 되게 얇아 보이네요?
진짜 얇아 보이시죠? 네, 이게 예, 맞아요.
이게 마이너스 9, 마이너스 8, 왜 이렇게 얇죠?
네네네. 이게 이제 옆에 테두리에서도 이제 막아주는 것도 있고, 이게 그 고도수용으로 나온 테라서 이게 조금 사이즈 자체도 되게 얇아 보여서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
예. 아, 예.
네네네.
네. 예, 잘 됐네요.
이제 얼굴에 좀 맞춰.